자, 그렇다면 자연스러운 포즈, 네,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 좀 봐주세요. 왼쪽이요.
자, 왼쪽 가고요. 네. 자, 우측도, 네, 오른쪽, 네. 자연스러운 포즈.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에는요, 어, 각자 준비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자 준비한 포즈. 하나, 둘, 셋. 네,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유, 정말 청순합니다. 네. 좌측. 네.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포인트 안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포인트 안무 정면으로 하겠습니다. 포인트 안무 단체샷 정면, 좌측, 자, 우측. 네, 우측까지 마무리했고요. 더 필요하신 포즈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개인 멤버별 포토 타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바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일리원 엘바입니다. 자, 측면 좌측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다음은요, 우측 편안하게 청순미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자신 있는 포즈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그니처. 어, <laughs> 네, 상큼한 표정으로 화답하고 계십니다. 아일리원의 엘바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하나 포토타임이 있겠습니다. 편안하게 정면 보시고 자연스럽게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귀엽습니다. 네, 좌측 상큼하게, 우측 하나, 둘, 셋, 네. 자, 시그니처 자신 있는 포즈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아일리원의 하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요, 아일리원의 리리카. 정면 리리카 하나, 둘, 셋. 당당함을 뽐내는 리리카의 포즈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좌측, 네, 기자님들 위해서 멋지게 포즈를 취해 주십시오. 자, 이번에 우측입니다. 우측 상큼하게 리리카만이 할 수 있는 마지막 시그니처 포즈 하나, 둘, 셋. 상큼합니다. 아일리원의 리리카였습니다. 자, 다음은요, 아일리원 아라 모시겠습니다. 아라. 어, 공주님 컨셉으로. 아유, 감사합니다. 첫 번째 정면, 네, 좌측, 우측, 시그니처 포즈 셋. 청순돌 아일리원의 아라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요, 나유입니다. 아일리원 나유. 네. 정면.
좌측 기자님들 향해서 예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측입니다. 우측. 나에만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시그니처 포즈. 상큼하게 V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일리원의 나유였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일리원 마지막 로나 갑니다. 로나. 정면, 좌측, 둘, 셋, 네, 우측. 약간 여신 포스가 납니다. 네, 마지막 자신 있는 포즈. 그런 포즈 어떻습니까? 뒤를 돌아서 얼굴만 딱 보이는 포즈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딱 뒤를 돌아서, 뒤를 돌아서 얼굴만 하나, 둘, 셋. 아우, 좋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일리원의 로나였습니다. 자, 필요하신 사진 있으시면은 제가 또 잠시 후에 더 포즈를 부탁.